매달, 매달 가세요? 아까 삼 개월에 한 번씩 간다고 했나?
구 개, 구 주 한 번씩.
두 주에 한 번씩.
예.
그러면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가네요.
예. 두 달 넘으면 이제 예약 잡고 가서 또 보고.
아, 그러면 한 세 번 정도 가신 거예요? 거의 세 달에 한 번씩 가신, 아니, 두 달에 한 번씩 가셨으니까 일 년간 가신, 한 다섯 번 하신 거예요?
일 년 넘게 여섯 번, 일곱 번 한 것 같은데.
나한테 한 여섯 번, 일곱 번?
네.
어, 근데 지금은 안 아프신 거죠? 근데 좀 더 펴보고 싶어서 한번 방문하신 거고.
그렇죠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빨리 쉬는 성격이니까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
예. 그리고, 음.
발톱이. 네, 말씀하세요.
이거 캐, 이렇게 캐브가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떠 있잖아요.
컵, 네.
그죠? 그게 교정이 되면서 좀 가라앉았으면 좋겠는데,
아, 이게 위로 솟은 거야?
예.
솟은 거는 피면 조금은 내려가는데, 이거 앞부분 있잖아요.
음.
여기 막 뭐 생기고 떨어진 거예요.
네네.
발톱에 살 떨어진 그거는 안 붙을 거예요. 탄성이 없어.
음,
그냥 안에가 이렇게 떠, 이런 식으로 각질도 생기고 계속. 발톱이 부러지네. 보면 부러지기도 하지만 안에가 이게 다 떨어져 있으니까 이 안에 더 이물질 이런 게 더 많이 끼는, 끼기도 하고, 이게 발톱 살 각질 같은 거거든요.
음, 음, 음.
예. 한국에 있었어야 되는데
<laughs> 매년 오기는 해요. 음,
자주 아예 보고 텐션을 잡고 가고 하는데.
음.
발톱 자르실 때요.
응,
아마 그러니까 이렇게 자르더라도 이렇게 자르면은 툭 부러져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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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이렇게 조금씩 이런 식으로 해도 툭 부러지거든요. 그러니까 잘근잘근이라고 해야 되나?
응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은 좀 훅 부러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.
네네. 조금씩. 응, 응,
이 방법이 하나 있고요.
응. 아,
조금 좀 더 폈고요. 좀 다 바로 호주를 가셔서 좀 아쉬운데, 음, 전, 음, 음, 전 두 달보다는 내년에 뭐 시간 계속 계속 하시다가 끊지 마시고 교정을 계속 하시다가 오세요.
응, 응. 거기서도 계속 관리 받아야죠, 뭐. 거기 일, 이 차로 있는데. 응,
호주에서. 예, 제가 볼 때는 그게 나을 것 같고, 아까 말한 대로 맞춤 깔창 같은 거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.
응, 응.